반갑습니다. 제8회 손해평가사 시험 대비 학습 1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버섯에 대해서 알아보겠고, 버섯의 종류에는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새송이버섯, 양송이버섯 4가지 품목이 있습니다. 그럼 이 4가지 품목에서 꼭 알고 있어야 할 부분부터 짚어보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고버섯은 원목으로 재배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톱밥 배지에서 재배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고버섯 원목 생산비 보장 보험금 구할 때는 재배 원목수 곱하기 이 한 원목당 보장 생산비 곱하기 피해율 하시면 됩니다. 이때 경과 비율은 곱하지 않습니다. 표고버섯에서 원목 재배인 경우에만 경과 비율 없습니다. 그럼 그때 이 피해율은 피해 원목 본수 나누기 재배 원목 본수랑 곱하기 표본 원목의 피해 면적 나누기 표본 원목의 전체 면적을 나누어서 곱해줍니다. 이게 톱밥 배지에서 생산할 때에 표고 생산비 보장 보험금을 구하면 그 배지 재배 봉수 배지 재배 수에다가 그러면 한 배지당 보장 생산비가 있겠죠. 이건 다 주어질 것입니다. 원목당 보장 생산비도 주어질 거고, 그리고 경과 비율 곱하고 피해율 곱하면 됩니다. 그리고 느타리 버섯에서도 균상에 의한 거, 그리고 양송이도 균상에 의한 그 재배할 때 생산비 보험금은 재배 면적 곱하기 제곱미터당 보장 생산비, 이것도 주어질 거고요. 그다음 경과 비율 곱하기 피해율입니다. 피해율은 피해 비율 똑같죠? 그러니까 피해 면적 나누기 재배 면적 하면 되겠네요. 그것이 피해 비율이 되겠고, 거기에 손해 정도 비율 곱하면 되고, 손해 정도 비율은 표고 톱밥 배지 재배일 때는 50% 100%의 손해 정도 비율이 있고, 느타리 양송이 균상 재배일 때는 20%, 40%, 60%, 80%, 100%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과 비율은 지금까지 공부했었던 것과 같이 수확기 이전 사고인 경우에 경과 비율은 A 플러스 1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곱하기 생장일수 나누기 표준 생장일수 하면 됩니다. 이때 이 A, 그러니까 알파라고 했었는데 이 A는 표고 톱밥 배지인 경우에는 82.2%입니다. 준비기 생산비 계수죠. 그러니까 느타리 균상은 74.5, 745. 그 다음에 양송이 균상 재배인 경우는 83.9, 83.9, 839. 그리고 표준 생장일수의 표고 톱밥은 90일입니다. 이번 느타리 균상 28일. 표준 생장일수, 양송이 균상 재배인 경우에 표준 생장일수는 30일입니다.
자, 이번에 7회 때 나온 시험, 자, 이런 이거 표준 생장일수를 알고 있어야지 풀 수 있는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수확기 중 사고인 경우에는 1- 수확일수 나누기 표준 수확일수입니다. 이거는 산출식은 거의 이제 알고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느타리 버섯의 병재배인 경우, 그 다음 새송이도 병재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산비 보장 보험금은 재배 병수 개수에다가 한 병당 보장 생산비가 있겠죠. 곱하기 경과 비율 곱하기 피해율. 경과 비율은 느타리 병 재배인 경우는 903, 90.3%, 새송이 병재배인 경우 924, 92.4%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참 외웠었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외워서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피해율은 피해 비율 곱하기 손해 정도 비율 20, 40, 60, 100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균상재배로 보험에 가입하는 버섯 품목으로는 양송이, 느타리가 있고요. 그 다음 병재배로 보험에 가입하는 버섯 품목은 새송이, 느타리 버섯입니다. 그래서 느타리 버섯은 균상재배로도 가능하고 병재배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톱밥 배지 재배로 보험에 가입하는 품목은 표고버섯이고, 그 다음에 원목 재배로 할 수 있는 것은 또 표고버섯. 표고버섯은 원목과 톱밥 배지 재배 두 가지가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버섯에 대해서는 이 박스 안에 들어있는 이 개념들이 아마 다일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은 모두 알고 계셔야 되는데, 수확기 중 사고의 경과 비율이라든가 수확기 이전 사고일 때 경과 비율 구하는 거는 이미 산출식은 알고 있는 거고, 대신 피해 비율 곱하기 손해 정도 비율 한 것이 피해율이죠. 그래서 피해율이 느타리 40%, 새송이는 60%. 그럼 병재배 느타리 버섯의 경과 비율 구해야 되겠고, 병재배 새송이 버섯 경과 비율. 그러면 이제 생산비 보장 보험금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준비기 생산비 계수 이거 있죠. 822, 그 다음에 745, 그 다음에 839, 그리고 표준 생장일수 90일, 그 다음에 28일, 그 다음 30일. 그리고 경과 비율, 느타리 버섯에서 경과 비율은 아예 정해져 있죠. 이거 903, 그 다음에 924. 그럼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면 원예시설에 가입한 버섯 품목 느타리 버섯이랑 새송이 버섯이 있는데 병재배의 재배 형태이고, 재배 병수는 2만 병, 새송이는 3만 병.
그리고 보험가입 병수는 2만 병, 4만 병이었는데 2만 병, 3만 병으로 재배 중이다. 그리고 병 보장 생산비가 한 병당 느타리는 520원, 새송이는 430원. 그리고 피해율이 나와 있네요. 피해. 자, 그러면 경과 비율 한번 먼저 구해봐야 되겠죠. 병재배 느타리버섯의 경과 비율. 느타리버섯의 경과 비율은 어떻게 구할까요? 지금 문제에 보면 지금 이게 수확기 이전의 사고인지 수확기 중 사고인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병재배 느타리버섯의 경과 비율은 정해져 있죠. 그래서 느타리버섯의 경과 비율은 얼마일까요? 자, 아직 외우지 않은 상태라면은 연습장에 한 바닥을 쓰서라도 외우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903이었죠. 느타리버섯의 경과 비율은 90.3, 903, 90.3, 느타 90.3%이다. 그래서 이것은 외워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이거 병재배 또 이제 새송이버섯, 새송이버섯의 경과 비율은 또 얼마일까요? 자, 새송이버섯의 경과 비율 925죠. 925. 자, 925입니다. 92.5%입니다. 저는 925 하니까 어떤 구이가 생각이 나서 새구이라고 그렇게 연상을 해서 외웠습니다. 새구이요. 자, 그러면 이제 경과 비율을 알았으니까 세 번째 생산비 보장 보험금을 구해야 되겠죠. 그럼 구하는 방법은 우선 이게 병재배니까 병 병수, 재배 병수 곱하기 한 병당 보장 생산비 520원 곱하기 그 다음에 경과 비율 903 90.3% 곱하기 피해율이죠. 느타리는 40%이기 때문에 40% 곱하면 됩니다. 그럼 재배 병수가 지금 2만 병, 2만 병 곱하기 한 병당 그럼 보장 생산비는 520원 곱하기 경과 비율은 903이니까 0.903 곱하기 피해율 40%니까 0.4. 그럼 계산하면 되겠죠. 자, 2만 곱하기 520원 곱하기 0.903 곱하기 0.4 하면 375만 6,480원이 느타리 버섯 병재배의 생산비 보장 보험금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이제 새송이버섯. 새송이버섯 병재배 일대의 생산비 보장 보험금을 구하면 되겠죠. 이것도 똑같습니다. 그러면 재배 병수가 3만 병, 3만 병 곱하기 한 병당 보장 생산비 430원 곱하기 경과 비율 이것은 925라 그랬죠. 세92 해서 0.925 곱하기 피해율 이것은 60%니까 0.6 하시면 됩니다. 3만 곱하기 430 곱하기 0.925 곱하기 0.6 하면 715만 9,500원이 보험금 지급이 되게 되겠습니다.
자, 1번에서 알아야 될 거, 느타리 버섯의 병재배, 이것도 병재배이고 이것도 병재배입니다. 병재배일 때 경과 비율은 903, 925, 90.3, 92.5%입니다. 자, 다음 문제는 업무 방법서에서 정한 내용을 문제로 만들어 봤습니다. 톱밥 배지 재배 표고버섯, 균상재배 느타리버섯, 그 다음에 균상재배 양송이버섯의 준비기 생산비 계수, 그 다음에 표준 생장 일수를 암기하는 그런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문제 2번과 같이 제가 이렇게 문제를 준비한 이유는 업무 방법서에서 내용을 보면 이 표고버섯, 느타리, 양송이, 새송이 버섯들의 각각 외워둬야 할 부분들이 있고요. 그 대신에 생산비 보장 보험금을 구하는 방법은 단순합니다. 표고버섯의 원목 재배인 경우에는 경과 비율이 없고 그 외에는 경과 비율 곱한다는 거와 그 다음에 경과 비율 외워둬야 될 거, 그 다음에 수확기 이전의 사고일 때 경과 비율 구하는 거, 수확기 중에 사고로 인한 경과 비율 구하는 거, 이게 지금 전부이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한 그런 품목 부분이 아니라서 이렇게 각각 알아둬야 될 부분만 정확히 외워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표고버섯의 톱밥 배지 재배인 경우에는 톱밥 배지 준비기 생산비 계수가 82, 82.2%, 그 다음에 표준 생장일수가 90일. 표고버섯의 톱밥 배지 재배인 경우에 준비기 생산비 계수가 822, 그 다음에 표준 생장일수 90일. 그 다음에 이제 느타리버섯. 느타리버섯은 균상재배일 때 이제 준비기 생산비 계수가 745, 745, 74.5%. 그 다음에 표준 생장일수는 28일. 그 다음에 양송이버섯. 이것도 균상재배인 경우에 준비기 생산비 계수가 839, 839%. 그 다음에 표준 생장일수가 30일입니다. 30일, 90일, 28일, 30일. 그래서 이거 또 외워둬야 되겠고요. 다음 3번 문제는 이번 7회 기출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3번 문제를 보면 표고버섯 원목 재배, 표본 원목 전체 면적이 40제곱미터이고 피해 면적이 20제곱미터, 재배 원목 본수가 2000개, 피해 원목수가 400개, 보장 생산비가 7,000원이다. 그럼 여기서 보장 생산비 보장 보험금 구하라는 문제 5점. 그 다음 표고버섯의 톱밥 배지 재배의 피해 배지수가 500개, 재배 배지수는 2000개, 손해정도 비율 50%, 그다음 보장 생산비가 2,800원.
생장일수가 45일입니다. 근데 표준 생장일수가 안 주어져 있어서 이것을 암기를 해놓았어야 문제 풀 수 있는 문제, 수확기 이전 사고라는 것을 보고 경과 비율 구할 수 있겠죠. 이것도 5점. 그 다음 느타리버섯 균상 재배인 경우에 또 5점짜리. 재배 면적 2000, 그 다음에 피해 면적 500, 그 다음에 단위 면적당 보장 생산비 16,400원. 생장일수 14일입니다. 표준 생장일수 없습니다. 그래서 암기하셔야 됐고, 이것도 수확기 이전 사고니까 경과 비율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표고버섯 원목 재배 생산비 보장보험금, 표고버섯 톱밥 배지 재배 생산비 보장보험금, 그 다음 느타리버섯 균상 재배 생산비 보장보험금 해서 5점씩 배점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채점하는 경우 오류가 없겠고, 그 다음에 수험자들도 예상 점수를 쉽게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그럼 3번 문제 첫 번 물음 1번에는 표고버섯 원목 재배에 보험금 구하는 문제. 그러면 우선 재배 원목수에다가 원목당 보장 생산비를 곱해야 금액이 나오니까, 그리고 이제 피해율을 곱해주면 됩니다. 원목 재배의 표고버섯인 경우에는 경과 비율을 곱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재배 원목수가 2,000개 곱하기 원목당 보장 생산비가 7,000원으로 나와 있었죠. 그리고 피해율 구할 때는 이제 피해 원목수가 400개였어요. 그리고 전체 2,000개 중에 재배 원목 수에서 곱하기 이제 표본 원목의 피해 면적이 20제곱미터고 표본 원목의 전체 면적이 40제곱미터였다. 이러면 이제 나오겠습니다. 자, 2000 곱하기 7000 곱하기 400 나누기 500, 400 나누기 2000, 그 다음 곱하기 20 나누기 40입니다. 그럼 계산하면 140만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물음 2번에서 표고버섯의 톱밥 배지 재배하는 경우에도 같은 방법으로 우선 재배 배지수, 이것은 재배 배지수 곱하기 그 다음에 배지당 보장 생산비, 그 다음에 곱하기 이제 경과 비율 있죠. 그 다음에 비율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먼저 경과 비율을 구해야 됩니다. 경과 비율은 이게 수확기 이전 사고이니까 준비기 생산비 계수가 여기서 822였죠. 822입니다. 그래서 0.822 플러스 1 마이너스 0.822 곱하기 생장일수 45일 주어졌는데 표준 생장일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앞에도 2번 문제에서 연습했었죠. 그래서 90일입니다. 90일이 표준 생장일수이다. 그러면 이제 경과비율 0.822 플러스 1 마이너스 0.822 곱하기 그 다음 45 나누기 90 하면 0.911. 그러면 91.1%가 경과 비율이고, 그 다음 피해율 한번 구해볼까요? 피해율은 피해 비율이 재배 배지 봉수가 2000개 이게 피해 입었다. 곱하기 손해 정도 비율이 50%라고 돼 있네요. 그럼 0.5 하면 되겠네요. 그럼 500 나누기 2000 곱하기 0.5 하면 0.125, 12.5%가 피해율입니다. 따라서 보험금을 구하면 재배 배지수가 2000개 곱하기 생산비 2,800원 곱하기 경과 비율 0.911 곱하기 율 12.5니까 0.125 곱하면 됩니다. 2000 곱하기 2800 곱하기 0.91 11 곱하기 0.125는 63만 7,700원이 생산비 보장 보험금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물음 3번에 이제 이것은 느타리 균상 재배인 경우 이것도 재배 배지수 곱하기 배지당 보장 생산비죠. 보장 생산비 곱하기 그 다음에 이것도 경과 비율 있습니다. 원목 아니니까 곱하기 피해율. 그럼 이것도 경과 비율 먼저 구해보죠. 경과 비율은 이것도 수확기 이전 사고이기 때문에 준비기 생산비 계수가 745였죠. 그래서 0.745 플러스 1 마이너스 0.745 곱하기 그 다음 생장일수가 14일이고 그 다음에 표준 생장일수 얼마일까요? 28이죠. 28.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경과 비율 나오겠죠. 0.745 더하기 1 마이너스 0.745 닦고 곱하기 14 나누기 28 나누기 28 28는 8725 8725 87.25%. 왜 이렇게 나왔지? 자, 그러면 이제 피해율도 한번 구해보고 보험금 구하겠습니다. 그럼 피해율은 이제 피해 비율이죠. 피해 비율이 2000개. 그 중에서 비율 60%라고 주어졌으니까 0.6. 그럼 500 나누기 2000 하면 곱하기 0.6 하면 0.15 해서 15%가 되네요. 따라서 보험금을 구하면은 재배 배지수가 2000개 곱하기 배지당 보장생산비 16,400원 곱하기 경과비율 0.8725 곱하기 피해율 0.15.
이것을 계산하면 곱하기 0.8726 곱하기 16,400원 곱하기 2,000원 하면 429만 2,700원이 생산비 보장 보험금이 되겠네요. 재배 배지수, 그 다음에 배지당 보장 생산비, 그 다음에 경과 비율, 피해율 해서 보험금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버섯에 관한 그런 그 문제는 여기 표고버섯 원목 재배 생산비 보장 보험금 산출 시 표고버섯의 텃밭배지 재배인 경우 생산비 보장 보험금 구하는 거, 느타리 균상, 양송이 균상, 그 다음에 버섯 병재배, 새송이 병재배, 이거 알고 계시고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